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내게 임했네. 이제 나 완전히 변했어. 하나님 능력으로 살 거야. 주님을 증거할 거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내게 임했네. 이제 난 완전히 변했어. 하나님 능력으로 살 거야. 주님을 증거할 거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예수님만 간절히 닮기 원해요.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립니다. 예수님 보혈의 피 날 씻으시고 성령님 나의 모든 것을 채워주소서. 나의 모든 삶에 예수님만 나타나도록 예수님만 사랑하기 원해. 나의 모든 삶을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만 간절히 닮기 원해요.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립니다. 예수님 보혈의 피 날 씻으시고 성령님 나의 모든 것을 채워주소서. 나의 모든 삶에 예수님만 나타나도록 예수님만 사랑하기 원해. 나의 모든 삶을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예수님 사랑해요. 나의 모든 삶에 예수님만 나타나도록 예수님만 사랑하기 원해. 나의 모든 삶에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궁금해요. 도와줘요 아하탐정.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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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정.
친구들 안녕! 나는 우리 친구들이 궁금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알려주는 아하 탐정이에요. 친구들, 우리는 계속해서 성령님에 대해 함께 배우고 있어요. 기억하나요? 약속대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던 성령님, 아프고 병든 사람들을 고치게 하시는 성령님, 그리고 우리 마음을 바꿔주시는 성령님에 대해서도 함께 만나보았어요. 친구들, 오늘은 아하탐정과 성령님에 대해 알아보는 마지막 시간이에요. 과연 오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어떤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실지 말씀 속에 친구들, 아하탐정이 두 가지의 그림을 가지고 왔어요. 그림을 보고 우리 친구들이 본 것을 그대로 이야기해주면 돼요. 자, 누가 보이나요? 맞아요. 뽀로로와 크롱이 있네요. 뽀로로와 크롱이 무엇을 하고 있나요? 뽀로로는 의자에 앉아서 책을 읽고 있고 크롱은 당근을 만지고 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그림입니다. 이 그림 속에는 무엇이 있나요? 맞아요. 하얀 꽃, 파랑 나비, 무당벌레가 있어요. 각각 꽃이 몇 송이, 무당벌레가 몇 마리, 파랑 나비는 몇 마리가 있을까요? 하얀 꽃은 4송이, 파랑 나비는 2마리, 무당벌레는 3마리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그림을 보고 모두 여기에 어떤 꽃이 있는지, 어떤 곤충들이 있는지 이야기해줬어요. 지금처럼 우리는 우리가 본 그대로, 들은 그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본 것, 들은 것, 사실 그대로를 알려주는 사람을 증인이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한대요. 과연 어떤 것을 알려주는 증인일까요? 아하 탐정과 함께 말씀 구호 씩씩하게 외치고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해요. 말씀 구호 준비! 할렐루야! 말씀 구호 시작! 하나님의 말씀 내 마음속에 쏙쏙쏙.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내 증인들이 될 것이다. 요한복음 15장 27절 말씀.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이때는 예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께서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가 제자들에게 찾아온다고요? 맞아요, 성령님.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지요. 성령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 증인이 될 수 있을 거래요. 증인은 본 것, 들은 것을 사실 그대로 알려주는 사람이라고 했지요. 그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엇을 알려주는 증인이 되어야 할까요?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에 대해서 보고 듣고 알고 있는 것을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해요. 예수님은 예수님에 대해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려주는 증인이 되라고 명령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성령님과 함께하며 성령님의 능력대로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증인이 되었어요. 베드로는 아픈 사람, 이방인이었던 고넬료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감옥에 갇혀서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스데반 집사님도 날마다 용기 있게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사람들이 돌을 던져도 두려워하지 않고 죽기까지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 선생님도 나쁜 사람이 협박을 해도 감옥에 갇히고 사람들에게 미움을 많이 받고 감옥에 갇혀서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정말 많은 동네를 다니면서 용기 있게 예수님을 끝까지 전했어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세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는 증인이 될 수 있어요. 자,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알려줄 수 있을까요? 아하 탐정이 알려줄게요. 그림을 보며 예수님에 대해 설명해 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예수님만이 소망이에요. 소망이신 예수님을 믿으세요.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니 모두 멋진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엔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해서 연습을 하다 보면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인지 잘 알려줄 수 있을 거예요. 때로 예수님을 전하다 보면 바울 선생님처럼, 베드로처럼, 스데반 집사님처럼 미움을 받거나 슬픈 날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함께 계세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친구들은 용기 있게 끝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멋진 증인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성령님이 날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RT하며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쁨으로 찬양하면서 예배할 때 예수님의 진짜 증인이 될 수 있대요. 우리 친구들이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멋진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아하탐정도 응원하고 함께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실 때 용기 있게 끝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까마귀들이 아침 저녁으로 엘리야에게 빵과 고기를 날라다 주었습니다. 열왕기상 17장 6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